오늘도 레전드 채널에 방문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재밌는 사이다 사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애 둘 전부 장가 시집 보내고 남편이랑 둘이 살고 있는 아줌마입니다. 올해로 딱 환갑이네요. 평소에 이런 사연들 보기만 했었는데 제가 쓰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남편과 결혼을 하고 1년도 안 되어 남편이 잘 다니고 있던 회사를 때려치고 사업을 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사업이 얼마나 성공하기 힘든 줄 아냐며 뜯어 말렸지만 성공과 돈에 대한 집착이 심했던 남편은 기어코 회사를 나와서 사업을 시작했지요. 그런데 그 시기 외환 위기가 터지고 사업은 쫄딱 망했습니다. 남편은 사업의 실패로 인한 충격으로 우울증에 생전 안 먹던 술까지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옆에서 지켜보던 저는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식당에 나가서 일을 하기 시작했지요. 그렇게 저는 계속 식당에서 일을 하고 남편은 계속해서 술독과 무기력감에 빠져나오지 못하고 제가 벌어오는 돈으로 생활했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20년을 못 볼 꼴 다 보며 식당에서 악착같이 버텼네요. 그 사이 다행히 시댁에서 받은 유산으로 집을 월세에서 자가로 옮기고 어느 정도 숨통이 트였습니다. 저도 점점 나이가 들고 계속해서 식당에서만 일을 할 수는 없으니 살 길을 찾았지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라고 생각을 하던 중에 올케가 떠올랐습니다. 제가 올케가 한 명 있는데 베트남 사람이에요. 참 심성도 착하고 나이가 어려서 마음이 많이 쓰이는 것도 있었어요. 어린 나이에 타국에서 결혼하고 남동생에게도 참 잘하고 순수한 게 눈에 보여서 제가 많이 챙겨주었지요. 그래서 올케와 사이가 정말 좋아요. 올케가 베트남 음식을 정말 잘합니다. 올케가 해준 베트남 요리가 또 먹고 싶어서 근처 베트남 음식점에 가서 일부러 돈 주고 사 먹었는데 올케가 해준 그 맛이 안 나더라고요. 그 정도로 올케의 음식 솜씨가 뛰어났지요. 저는 우리 올케가 한국에서 베트남 음식점을 차리면 정말 대박나겠다라고 생각했어요. 마침 식당 일을 하면서 모은 돈도 있겠다. 올케와 함께 베트남 음식점을 차리면 그래도 입에 풀칠은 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제 생각을 동생과 남편 그리고 올케에게 말했고 올케는 너무 좋아했어요. 그렇게 동생과 올케, 제가 모은 자본금으로 올케와 베트남 음식점을 시작했습니다. 사실 처음 시작할 때 음식이 대박이 나거나 하는 것은 생각도 안 했습니다. 그냥 진짜 밥벌이만 하자라고 생각했는데 웬걸 음식점이 완전 대박이 난 겁니다. 몇몇 젊은 애들이 인터넷에 리뷰를 올려서 저희 가게가 유명세를 타기 시작한 거였죠.
올케 음식 솜씨도 좋고 가격도 일반 음식점보다 많이 싸게 받아서 가성비가 좋은 음식점으로 소문이 나서 인기가 많아진 겁니다. 2년 만에 앞 건물에 있는 40평대 가게로 이전해서 평수를 넓히고 6년 뒤에는 다른 지역에도 가게를 냈지요. 그렇게 총 3개의 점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올케와 저희 음식점이 대박을 터뜨리면서 남편도 가게를 관리하는 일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와 올케의 음식 사업에 남편을 끌어들인 것이 아주 아주 큰 실수였지요. 1호점은 남동생이 관리를 했고 2호점은 저, 3호점은 남편이 관리를 했습니다. 올케와 올케의 고향 지인분들이 각 호점 요리를 맡아주셨고요. 2호점과 3호점은 거리가 좀 있어요. 가게 운영 시간도 9시에서부터 10시까지니 가게 끝나면 남편이 집에 와 잠만 자고 바로 나가는 형식이었죠. 어느 날 남편이 저에게 말하더라고요. 가게랑 집이 멀어서 피곤하니 가게 근처에 따로 숙소 하나를 잡으면 안 되겠냐고 하더라고요. 그때까지는 남편이 어떤 꿍꿍이를 가지고 있었는지 하나도 몰랐습니다. 그냥 남편이 정말 피곤해서 그런 줄 알고 아무 의심 없이 알겠다고 했지요. 일주일에 한 번 가게 쉬는 날마다 남편이 원래 살던 집에 와서 얼굴 보고 밥 먹고 했지요. 그런데 일주일에 한 번 오는 것이 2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심지어는 한 달 동안 아예 안 온 적도 있었습니다. 도통 남편과 대화를 하려고 해도 바쁘다는 핑계로 전화도 안 받고 집에도 안 오니 저로서는 답답하기만 했지요. 그렇게 한 달에 한 번 남편 얼굴도 보기 힘든 채로 1년이 지나갔습니다. 그러던 중 올케의 친구분이 저한테 슬쩍 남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남편이 가게를 안 본다면서요. 가게 마감해서 정산할 때 1시간만 가게에 나오고 나머지는 전부 밖에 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올케 친구가 제 남편이 너무 수상하다고 하는 겁니다. 가게에서 서빙하는 여자애와 남편이 아무래도 만나는 사이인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올케 친구니까 자기 앞에서는 티를 안 내려고 하는데 둘 사이가 심상치 않다는 거는 가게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사실이라고 하더랍니다. 본인은 오전에만 일하고 오후에는 다른 베트남 음식 하시는 분이 오시는데 그분이 가게 마감 끝나고 지갑을 두고 와서 집에 갔다가 다시 가게에 갔는데 제 남편이랑 그 서빙하는 여자애가 둘이서 이상한 짓을 한 걸 목격했다고 하더라고요. 그걸 그 베트남 음식 하시는 분이 같이 일하는 분들에게 말하고 같이 일하는 분들이 밖에서 제 남편과 그 여자가 데이트하는 모습을 목격한 적이 있다는 것을 말하게 되고 한 사람이 물꼬를 트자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목격한 일들을 서로서로 공유하게 된 것이지요.
그렇게 제 남편과 그 서빙하는 여자애가 만나는 것이 확실한 것 같아서 올케 친구가 저에게 말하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돈도 없는 그 여자애가 어느 순간부터 명품 신발이랑 목걸이, 가방 이런 것들을 하고 와서 더 이상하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아마도 제 남편이 해준 거겠죠. 집에 안 오는 것도 그 여자아이를 만나느라 그런 거였고요. 황당하고 창피하면서 어이가 없었습니다. 부들부들 떨리는 걸 참으며 남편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어디냐고 물으니 잠깐 볼 일이 있어서 인천에 왔다고 하더라고요. 이따 밤에 가게에 간다고 하면서요. 남편한테 쌍욕을 퍼붓고 싶은 걸 가까스로 참고 알겠다며 끊었습니다. 그러고는 한참을 울다가 가장 친한 친구에게 전화해서 이 사실을 알렸죠. 이 친구도 10년 전에 남편이 바람 때문에 이혼을 했거든요. 친구가 제 이야기를 듣자마자 무조건 증거를 확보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이 분야 전문가라고 관련 전문 변호사도 알고 증거 얻는 방법에도 통달을 했으니 본인만 믿으라고 했네요. 아주 박살 내줄 자신이 있다면서요. 제 남편이 지금 잠깐 인천에 가 있어서 밤 늦게 돌아온다고 했더니 지금이 기회라고 하더라고요. 당장 남편이 살고 있는 아파트에 가서 카메라를 설치해야 한다면서요. 제 친구가 생각하기에는 분명히 남편이 본인 집에 그 여자를 데리고 올 게 뻔하다고 하면서요. 그렇게 친구가 본인 증거로 이용할 때 썼던 카메라를 가져왔고 저와 친구는 3호점 가게 근처 남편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집 계약 이후 한 번도 안 들여본 남편의 집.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가는데 남편이 비밀번호를 바꿔놔서 문이 안 열리는 겁니다. 그럴 줄 알고 계약할 때 받았던 집 열쇠를 들고 따서 들어갔지요. 다행히 그 여자랑 같이 사는 건 아닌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친구와 카메라를 설치하고 나가려고 하는 순간 친구가 혹시 모르니 세탁기를 확인해보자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여자 속옷이 있었네요. 그 여자 거인 것 같았습니다. 정말 믿고 싶지 않았는데 눈으로 확인을 하니 도끼가 더 올라오더라고요. 그렇게 그 여자 속옷으로 추정되는 것을 챙기고 전 집에 도착했지요. 그런데 집에 와서 식은땀이 계속 나고 아랫배가 너무 아픈 겁니다. 왜 이러지 하면서 약국에 겨우가 약을 사먹고 잠에 들려고 해도 밤새도록 식은땀이 나고 배가 아프더라고요. 결국 새벽에 응급실에 가게 되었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급성 맹장이었던 겁니다. 남편 때문에 이렇게 아픈가 싶어서 울분이 터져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냥 쌍욕이라도 하며 화풀이 하려고요. 몇 통을 걸어도 안 받더라고요. 그러다 한참 뒤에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를 받고 나 지금 응급실이다 라고 하자 남편은 화들짝 놀라면서 무슨 일이야? 어디 아파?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말했지요. 맹장 터졌다 라고 하자 아, 무슨 맹장 가지고 난리냐. 끊어. 나 바빠.
라고 하면서 툭 끊어버리더라고요. 결국 맹장 수술하고 입원한 일주일 동안 남편은 병문안 한 번을 안 왔습니다. 그 여자랑 놀아나느라 그랬겠지요. 동생과 올케가 왜 병문안 한 번을 안 오냐면서 제 남편을 욕했고 저는 동생과 올케에게 자초지종을 다 말했지요. 집안에 카메라 설치해놨으니 너네는 그냥 모른 척 하라고 하면서요. 그렇게 맹장수술 이후 몸을 추스리고 남편이 집에 없을 때 남편 집에 친구와 몰래 가서 설치한 카메라를 회수했습니다. 친구와 함께 본 그 카메라 파일, 제가 맹장이 터져서 응급실에 아파하며 전화 통화를 할 때도 그 여자랑 같이 있었더라고요. 저와의 전화를 끊자마자 바로 그 여자랑 그 짓을 하고 정말 역겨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빨리 끊으려고 했나 싶었네요. 그렇게 그 증거를 가지고 저는 변호사와 함께 이혼 소송을 준비했습니다. 다행히 가게는 동생과 올케의 명의로 되어 있어서 남편놈에게 재산 분할 당할 일은 없었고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집도 남편이 시댁에서 나온 유산으로 산 집이었기에 오히려 남편놈 재산만 저에게 뜯기게 되었지요. 그렇게 소장을 준비하고 남편한테 이혼 선언을 하고 그날부터 남편을 가게에서 쫓아냈습니다. 처음에는 이혼하라고 상관없다면서 소리치던 남편이 막상 본인이 전부였던 3호점에서 쫓겨나니까 미안하다며 무릎 꿇고 이혼만은 하지 말자며 싹싹 빌었네요. 동생과 저는 그런 남편 앞에서 쌍욕을 퍼부어 주었고요. 그리고 그 상간녀한테도 소송을 했는데 알고 보니 상간녀가 이혼녀더라고요. 20대 극 초반에 결혼했다가 이혼하고 딱히 번듯한 직업도 없이 이 동네 저 동네 돌아다니며 알바하며 사는 사람이었더라고요. 참 그러니 그렇게 나이 많은 우리 남편과 만나지 했네요. 상간녀에게도 위자료 소송을 걸었지요. 알바로 모은 돈 전부 위자료로 써라 하고요. 그 이후로 근 1년 정도의 이혼 소송을 끝내고 저는 남편과 상간녀 둘에게 위자료를 전부 받아냈고 소송 중간중간 남편이 중내만해하며 쇼를 했지만 꿋꿋하게 소송을 끝마쳤네요. 지금 남편놈은 경북에 가서 아는 지인 밑에서 공사판에서 일용직을 하고 있다네요. 아주 잘 되었지요. 상간녀도 뭐 별다를 것 없는 인생을 살고 있겠지요. 20년간을 식당에서 일하고 이제 겨우 가게를 열어 인생 피나 했는데 참 남편놈이 끝까지 속을 썩였네요. 환갑의 한 이혼이지만 제2의 인생이 시작되었다고 생각하렵니다. 뭐 인생 별거 있나요? 제가 좋아하는 아모레 파티 노래나 들으며 이제부터 인생 즐기려고 합니다. 제 이야기는 이게 끝이네요. 라는 사연이었습니다. 사연자분 그동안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사연자분이 말씀하신 대로 정말 나이는 숫자일 뿐이니까 지금부터라도 제2의 인생을 사시며 인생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레전드 채널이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레전드 사연 여기서 끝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